원로 목사 추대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포남현교회 송영환 목사님께서 약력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제 순서인데 목사님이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제가 좀 헷갈려가지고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 시간 지난 39년 동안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우리 이춘복 목사님의 약력 그리고 현재 쓰임받고 있는 약력들을 잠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순서지 뒷면에 보면 간략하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 목사님은 충남 부여군 은산면 금곡리 127번지에서 출생하셨고 가정에서는 초등학교만 졸업하셨고 그 후에 독학과 고학으로 검정고시를 합격하신 후에 안양대학교와 그리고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을 졸업하셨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사우스 인디아 바이블 칼리지에서 명예 목회학 박사를 취득하셨고 1983년도에 황동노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으셨습니다. 황동노회 노회장을 역임하셨고 안양대학교 교수를 역임하셨고 총신대학교 운영이사를 역임하셨고 총회 세계선교회 서울 서지역 지역위원장, 여성부위원장, 의료복지위원장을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이단 사이비 연구대책협의회 이사장을 역임하셨고 총회 충청협의회 회장과 서북지역 노회협의회 회장을 역임하셨고 총회 이만교회 운동본부 본부장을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총회장상인 밀알상을 수상하셨습니다. 그리고 현재 목사님께서 섬기고 계신 사역은 세계신학연구원 원장으로 섬기고 계시고 중앙신학연구원 이사장으로 구로구 교구협의회 회장으로 섬기고 계십니다. 목사님은 남현교회를 39년 전에 개척하시고 지금까지 섬기셨고 국내에 7개의 지교회를 설립하셨습니다. 제가 남현교회 1호인 김포 남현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특히 목사님은 자녀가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10년 전에 후임인 윤영배 목사님을 준비하셨고 잘 양육해서 한국교회에서 가장 모범이 되는 후임에게 목회를 이양하시게 되셨습니다. 이것으로 이춘복 목사님의 약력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